안녕하세요. 희망나무 티비 이다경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희망나무 티비를 방문해 주신 여러분들 복되고 건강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신선한 식재료나 음식은 실온이 아닌 냉장고에 보관하면 아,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특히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는 더더욱 냉장 보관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무 채소나 과일을 무조건 냉장고에 넣는다고 신선도를 유지시켜주는 건 아닙니다. 어떤 식품들은요, 냉장 보관을 하면 오히려 곰팡이가 생기거나 신선도와 영양가가 떨어지기도 해서 보관에 주의가 필요한데요. 오늘은 그동안 냉장고에 보관해온 식품 중에서 의외로 실온에 보관해야 하는 식품들이 있거든요. 그런 식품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냉장 보관보다 실온 보관해야 하는 식품 첫 번째는요, 감자입니다. 감자는 수분과 햇빛에 취약하기 때문에 신문지나 종이에 싸서 햇빛이 들지 않는 이런 서늘한 곳에 보관해야 하는데요. 감자를 좀 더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해가 들지 않는 최대한 서늘한 곳에 신문지를 깔고 감자를 하루 정도 바싹 말려야 되는데요. 감자에 수분이 있으면 곰팡이가 필 수 있기 때문에 수분을 없애기 위해서 말려주는 겁니다. 감자는 햇빛이 있는 곳에 보관할 경우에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기기 때문에 박스에 이렇게 딱 넣어서 보관하면 좋은데요. 이때 신문지에 한번 싸서 보관하면 수분과 햇볕을 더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과와 함께 보관하면 사과에서 나오는 에틸렌 가스가 감자에 이렇게 싹이 나는 것을 늦춰주는 역할을 하게 되니까요. 사과 한 개를 같이 넣어서 보관하면 좋다고 합니다. 냉장 보관에 주의가 필요한 식품 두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숙성될수록 영양가가 높아지는 식품인데요. 이렇게 냉장고에 들어가는 순간 숙성이 딱 멈추게 되고 오 도 이하에서 보관하면 오히려 껍질이 쭈글쭈글해지고 과육이 물렁해지면서 당도도 떨어진다고 합니다. 완숙되지 않은 토마토라면 한 이, 삼 일 정도 햇빛이 들지 않는 이런 서늘한 곳에 실온 숙성시킨 뒤에 드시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토마토는 될 수 있으면 이, 삼 일 정도 먹을 만큼만 구매하시는 것이 좋고요. 또 이, 삼 일 이내 못 먹을 정도의 양이라면 냉동 보관했다가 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토마토를 냉동 보관하실 때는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자, 토마토를 깨끗이 씻은 뒤에 이 꼭지를 딱 따고 그다음에 거기에 열십자 모양으로 이렇게 칼집을 내줍니다. 그리고 뜨거운 물에 살짝 데치면 껍질을 이렇게 벗기기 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껍질을 벗긴 다음에 한 사분의 일 크기로 잘라서 밀폐용기에 딱 넣고 냉동 보관하면 되는데요. 이 토마토에는 노화 방지에 탁월한 항산화 물질인 리코펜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리코펜은 열을 가하면 체내에서 흡수가 더 잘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끓는 물에 살짝 익히거나 이렇게 볶아서 드시는 게 좋은데요. 이렇게 볶을 때에 올리브유를 조금 첨가해서 가열하면 토마토의 리코펜 함량은 생토마토보다 네 배나 높게 되고요. 토마토를 가열하면 이렇게 조직이 물러지게 되는데, 그러면 단단한 섬유질 조직 안에 있는 리코펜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리코펜은 물보다 기름에 더 잘 녹습니다. 그래서 올리브유와 만나면 우리 몸의 흡수율을 높여주게 되는 것이거든요. 저는요, 앞에 말씀드린 방법으로 토마토를 다 이렇게 손질해서 냉동실에 딱 보관해 뒀다가 믹서기에 갈고 거기에 올리브유 한 스푼 딱 넣어서 아침에 마시는데요. 맛도 좋고 또 건강도 챙길 수 있어서 자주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냉장고에 보관하면 안 되는 식품 세 번째는요, 양파입니다. 양파도 대표적으로 실온 보관해야 하는 식재료인데요. 보통은 이렇게 양파망에 담긴 그대로 바람이 잘 통하는 그런 서늘한 곳에 보관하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런데 이 양파하고 양파끼리 이렇게 닿으면 그 닿는 부분이 쉽게 물러지고 곰팡이가 피기 때문에 서로 접촉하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껍질을 까지 않은 양파는 공기가 잘 통하는 이런 바구니나 뭐 박스 같은 데 신문지를 딱 깔고요. 양파끼리 서로 눌려지지 않게 보관하는 게 좋은데요. 좀 더 오래 보관하고 싶다면 아까 감자 보관하는 방법하고 똑같이요. 신문지로 양파를 하나하나 이렇게 싸서 박스에 넣은 다음에 직사광선이 닿지 않는 서늘한 장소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양파가 실온에서 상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습기인데요. 신문지가 이런 습기를 막아줍니다. 한꺼번에 양파 껍질을 까서 보관하시려면요, 깨끗이 씻은 뒤에 키친타월로 그 수분을 이렇게 좀 없애줍니다. 그 다음에 랩으로 꽁꽁 싸서 밀폐용기나 지퍼백에 담아서 냉장 보관을 하시면 되고요. 양파를 랩으로 감싸주면 양파의 수분 증발을 막아주고요. 또 냉장고 안에 있는 냄새가 배이는 것도 방지해줍니다. 냉장 보관에 주의가 필요한 식품 네 번째는요, 마요네즈인데요. 자, 마요네즈는 계란 노른자, 식초, 식용유, 소금을 이렇게 섞어서 만들게 되잖아요. 이렇게 만든 마요네즈를 저온에 보관하면 이 성분들이 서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서 변질될 수 있다고 합니다. 계란을 제외한 식초, 식용유, 소금은 모두 냉장 보관이 아니고 실온에 보관한 식재료잖아요. 그래서 마요네즈 또한 실온 보관을 하는 게 좋거든요.
자, 적정 온도는 오 도에서 십 도 정도가 가장 좋고요. 단, 이 마요네즈를 딱 개봉을 하셨다면 한여름철엔 기온이 조금 높아서 변질될 수도 있기 때문에 냉장고 문 쪽에 최대한 냉기가 덜 나오는 곳 있죠. 그곳에 보관하는 게 좋고요. 또 마요네즈는 제조일로부터 약 팔 개월 정도 유통기한이 짧은 편이거든요. 마요네즈를 자주 드시지 않는다면 되도록 작은 용량의 마요네즈를 구입하시고요. 개봉하고 난 뒤에는 가급적 두세 달 이내에 섭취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우리가 여름이면 아주 맛있게 먹는 수박도 냉장 보관하실 때 조심해야 하는 식품 중에 하나인데요. 자, 보통 수박이 남았을 경우에 우리가 랩으로 이렇게 포장해서 통째로 냉장고에 딱 넣어뒀다 먹는 경우가 많거든요. 한국소비자원에서 수박을 보관하는 방법으로 세균 오염의 정도를 실험했었는데요. 먹다 남은 수박을 랩으로 포장해서 냉장에 보관했던 반쪽 수박 표면의 최대 세균수가 약 삼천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 수치는 배탈이나 설사 등을 일으킬 수 있는 수준인데요. 그래서 수박을 자르기 전에 수박 표면을 깨끗이 씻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깨끗이 씻은 수박을 아주 깨끗한 도마와 깨끗한 칼을 사용해서 절단을 해야 하고요. 만약에 수박이 남았을 경우에는요, 랩으로 이렇게 수박을 포장하는 것보다는 한 입 크기로 깍둑 썰기해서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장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부득이하게 랩으로 포장을 해서 냉장고에 보관이 됐다면 수박 표면을 최소 일 센티미터 이상 잘라내고 드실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참고로 수박과 멜론과 같이 껍질은 좀 두껍고 수분이 많은 과일은요, 자르지 않고 냉장고에 넣으면 습기가 차게 돼서 상하기 쉽기 때문에 실온에 보관하는 것이 더 좋다고 합니다. 냉장 보관하면 안 되는 식품 여섯 번째는요, 마늘인데요. 자, 마늘은 수분이 많은 식품 중에 하나입니다. 수분에 취약하기 때문에 통풍이 좀 잘 되고 이렇게 서늘한 곳에 보관해야 쉽게 물러지지 않는 그런 성질이거든요. 자, 껍질을 까지 않은 이런 마늘은 제일 먼저 썩기 시작하는 요 심지를 좀 잘라내고 양파망처럼 공기가 잘 통하는 곳에 보관하면 오래 보관할 수 있고요. 껍질을 깐 마늘 같은 경우에는 냉장 보관해야 됩니다. 냉장고에 보관할 때는 밀폐 용기에 좀 설탕을 한 겹 깔고 그 위에 키친타올을 깔아준 뒤에 껍질 깐 마늘을 보관하는데요. 가끔씩 키친타올이 젖었는지 좀 확인해주고 그 다음에 키친타올만 바꿔주면 삼, 사 주 정도는 아주 신선하게 마늘 영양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때 바닥에 깔아놓은 설탕은요, 마늘에 수분이 생기지 않도록 제습제 기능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냉장고에 보관하면 안 되는 식품 일곱 번째는요, 빵입니다.
빵은 우리가 즐겨 먹는 건데요. 이렇게 이 빵을 냉장 보관하게 되면 이 빵에 있는 수분이 빨리 날아가고 오히려 신선도가 빠르게 떨어집니다. 먹을 만큼만 구입해서 가능한 당일에 다 드시는 게 좋고요. 부득이한 경우에는 밀폐용기에 담아서 냉동실에 얼렸다가 좀 실온에서 해동시켜서 먹거나 아니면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워서 드시면 수분도 날아가지 않고 아주 촉촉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냉장 보관하면 안 되는 식품 여덟 번째는요, 꿀입니다. 자, 냉기에 이 약한 꿀은요, 십오 도 이하가 되면 딱딱하게 굳는데요. 그래서 보관을 좀 잘못해서 이렇게 결정이 생긴 꿀을 좀 중탕으로 이렇게 녹여서 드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꿀은 부패가 일어나지 않고 또 유통기한이 없다시피 한 식품이긴 하지만 햇빛을 받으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유리병에 딱 보관한 뒤에 햇빛이 들지 않는 실내에 보관하는 것이 오래도록 꿀맛을 유지시켜주는 비결입니다. 오늘은 의외로 냉장 보관이 아니라 실온 보관을 해야 더 오랫동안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식품들과 올바른 보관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기억하기 어려우시다면 마트에서 식품이 어디에 진열돼 있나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마트에서 냉장 보관돼서 판매되는 그런 유제품이나 생선, 육류 등은 집에서도 같은 방법으로 보관하시면 되고요. 실온에서 판매되고 있는 식재료 있죠. 그건 그대로 실온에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올바른 식품 보관법을 참고하셔서요. 오랫동안 신선한 식품으로 가족의 건강을 지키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